5070 황혼이혼을 피하는 비법. 누구나 영화 같은 삶을 산다. 말은 중요합니다. 오죽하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겠습니까? 말 때문에 낭패 본 기억이 많습니다. 사업에서도 아내와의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입만 조심해도 삶이 바뀔 거라는 걸 알지만 잘 되지 않습니다. 저는 직선적인 말투의 돌직구 스타일입니다. 아내는 차분하고 조용하지만 할 말은 하는 타입입니다. 이것도 반대라서 살면서 부딪힘이 많았습니다. 50살이 넘어가면서 서로 간섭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서로 부대끼지 않으며 따로 삶을 일구어 나가려 애썼습니다. 부부싸움을 할 땐 순간을 참지 못하고 순식간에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3초, 아니 1초만 참아도 싸움이 나지 않을 겁니다. 타협과 원만한 합의점을 찾을 겁니다. 나이를 먹어가며 우리 부부는 서로를 존중합니다. 따지지 않고 상대의 이야기에 귀 기울입니다. 한 발씩 양보하며 살아보니 왜 진즉 이렇게 못했을까 후회가 됩니다. 이제라도 알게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싸웠습니다. 이혼의 고비 많았습니다. 젊은 시절 고비는 넘었다지만 앞으로의 삶에서도 의견 마찰과 부부싸움이 왜 없겠습니까? 이 책을 통해 알콩달콩까지는 아니더라도 원만한 부부관계를 이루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비법 1. 고맙다는 말은 기본. 그리고 시간을 묵혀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자들은 말 한마디에도 감동합니다. 그런데도 아내에게 고맙다는 말을 잘 못합니다. 30년 넘게 살았어도 어색하고 쑥스럽기 그지없습니다. 부부 사이에 무슨 말이 필요해? 이미 다 아는데. 이렇게 속단하다가 큰일 납니다. 양성평등이 아니라 여성 우위의 시대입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고 뒷방 꼰대 취급받기 십상입니다. 부부간에 언쟁을 해보지만 결국에는 지고 맙니다.
시간이 지나면 화난 감정이 조금은 누그러듭니다. 굶어봤자 서로 손해입니다. 말없이 상을 차리고 각자 밥을 먹습니다. 그냥 시간이 해결해 줄 때까지 기다립니다. 서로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기다리다 보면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입니다. 비법 2. 부드러운 말, 웃는 얼굴, 따뜻한 시선이 복을 부른다. 말은 가장 기본적인 소통 도구입니다. 부드러운 말로 속마음을 온전히 전하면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게 됩니다. 반면 말은 오해를 불러일으켜 관계가 깨지게 합니다. 서양 속담에 말이 입힌 상처가 칼로 입은 상처보다 깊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리스는 말도 아름다운 꽃처럼 색깔을 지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채로운 색처럼 여러 결과로 나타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을 그대로 나타냅니다. 매력적인 말, 부드러운 말은 운을 불러들입니다. 말의 힘은 강력합니다. 긍정 확언을 하거나 성공 확언으로 좋은 에너지를 당기는 연습을 매일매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부싸움의 씨앗이 한마디 말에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시당했다고 생각하거나 인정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면 분쟁이 시작됩니다. 그러니 상대방을 인정하는 말은 참지 말고 표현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말로 호감을 사고 부부관계 술술 풀리게 하려면 다음 세 가지를 유의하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첫째, 고성을 삼가고 부드럽고 차분하게 말해야 한다. 둘째, 미소는 필수입니다. 셋째, 상대에게 시선을 맞추어야 합니다. 따뜻한 눈길이 만나야 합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눈동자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사람이 어떻게 해서 자기를 숨길 수가 있단 말인가 라고 맹자가 말했습니다. 말의 억양을 바꾸면 상대와의 간격이 줄어듭니다. 함박 웃음까지는 아니더라도 가벼운 반웃음이라도 지으며 살아보라고 권해봅니다. 비법 3. 고집보다 유연함을. 뻣뻣해지면 부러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부는 인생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야 할 반려자입니다. 어느 한쪽이 고집을 부리고 양보하지 않으면 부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역지사지라는 말대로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야 합니다. 중용이라는 관점으로 섭리를 받아들여 내 주장만큼 상대에 대한 이해심도 갖추어야 합니다. 쓸데없는 억지 고집은 다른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이가 멀어지게 할 뿐입니다. 고집스러웠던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서 고집이 꺾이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옹고집 노인도 나이가 들면서 뜻을 굽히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5070 어른들이여, 우리들에게는 고집보다 남을 받아들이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비법 4. 간섭은 금물, 관심은 필수. 법구경에는 다음과 같은 법문이 있습니다. 남의 허물을 보지 마라. 남이 했든 말았든 상관하지 마라. 다만 너 자신이 저지른 허물과 게으름만 보라. 법정 스님이 이 법문을 알기 쉽게 풀어주었습니다. 남의 허물이나 결점이 눈에 띌 때 시선을 돌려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한다. 내게는 그런 허물과 결점이 없는가 스스로 물어야 한다. 중생계는 너나 할 것 없이 비슷비슷한 속성들로 이루어져 있다. 부부간의 간섭은 금물이고 관심은 필수입니다. 내 말에 상대가 기분이 상하면 간섭입니다. 몇 시에 들어오냐는 말을 따뜻하게 하면 관심이고 따지듯 하면 간섭입니다. 자식들에게도 잔소리인지 조언인지 잘 가려서 말해야 합니다. 아이들도 간섭받는다고 생각하면 부모를 찾아오는 횟수가 줄어들 것입니다. 부모를 꼰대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박웅현의 책 책은 도끼다에 다음과 같은 문장이 나옵니다. 인간의 목표는 풍부하게 소유하는 것이 아니고 풍성하게 존재하는 것이다. 우리는 배우자와 가족이 있는 것보다 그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하는 것이 중요한 새로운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비법 5. 황혼이혼, 무조건 남자가 손해, 성질 부리지 마라.
예순 나이를 이순이라고 합니다. 귀가 순해져 듣는 대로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60살이 되니 버럭해봐야 저만 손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중동의 자세가 답입니다. 고요한 가운데 움직임이 있다는 성가의 말씀입니다. 누구에게나 이번 생은 처음입니다. 인생에서 지금의 배우자를 만날 확률은 수천만 분의 1입니다. 사람의 일생에서 엄청난 확률로 만난 것입니다. 아내는 아들, 딸을 낳아준 소중한 사람입니다. 아이들은 저에게 가장 소중한 보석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아내의 가치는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이런 아내를 낳아준 장인 장모에 대한 고마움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비법 6. 서열이 밀려도 가장이다. 꿋꿋이 존재하기. 부부 사이에 서열을 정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하지만 다툴 때는 서열이 낮아 무시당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서로 조금씩 내어주고 얻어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맹자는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 복종시키라고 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가장이라고 가족을 소나기에 넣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덕을 베풀어 그들이 진심으로 존경하는 마음이 들게 해야 합니다. 두 사람만 모여도 갑과 을의 서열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세상이 온다 해도 서열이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들보다 서열이 낮아졌다고 생각하는 아빠를 아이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직도 가부장적이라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고루한 꼰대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모든 식구가 함께 있을 때 아내는 아이들 먼저 챙깁니다. 저는 제일 뒷전으로 밀리고 맙니다. 돈을 마련하는 일이나 짐을 옮기는 일, 몸을 쓰는 일에만 첫 번째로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래도 받아들입니다. 서열에 개의치 않고 가장의 역할을 충실히 하려고 합니다. 가장 소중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